History FM.
Hey, I'm looking.
안녕하세요. HISTORY FM 오늘의 DJ 송경일입니다. 네, 이번 한 주는 히스토리 100일장으로 채워지고 있죠. 내일부터는 히스토리 사행시뿐만 아니라 진짜 100일장, 오늘 나의 일상을 짧은 시로 글짓기 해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썼어요. 제목은 꿈입니다. 어젯밤 내 꿈속 경일 오빠 나왔는데 꿈인지 생사인지 알 길 없더라. 한창 기분 좋게 데이트 중이거늘 그때 들리는 엄마 목소리, 얼른 일어나 너 또 지각할래. 네, 여러분의 솔직하고 재치있는 시 장문 기대할게요.
History FM.
자, 그럼 오늘은 어떤 히스토리 사행시들이 올라와 있는지 살펴볼까요? 아이디 김댕진님, 히, 히레가스 시켰다. 스, 스시 시켰다. 토, 토마토 스파게티 시켰다. 리, 이제 도균 오빠한테 먹잘 보내야지. 아, 참 김댕진님 참 많이 시켰네요. 네. 자, 오늘 안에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도균이한테 먹잘 꼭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도균이가 먹잘 사진 보고 열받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자, 다음 아이디 히토링님. 히, 히트칠 히스토리. 스, 스토리 없으면 안 되는 히스토리. 토, 토끼같이 귀여운 히스토리. 리, 리더까지 귀여운 우리 오빠들. 네, 아, 참, 히스토리에 힘을 주는 그런 사행시였던 것 같아요. 리더도 귀엽다고 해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네, 다음 아이디 시영이정님. 히, 히스토리는 스, 스프링 같은 그룹이다. 왜냐하면 아무리 감추려 해도 토, 토끼처럼 항상 통통 튀는 매력을 감출 수 없기 때문이다. 히스토, 리, 리 화이팅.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네, 여기 약간 토에서 리로 넘어가는 부분에 약간 여기 히스토, 리, 리 화이팅. 이거 좀, 예, 어색하긴 하지만, 네, 시영이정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제가 지은 스토리아 사행시도 들려드려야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스, 스냅백이 잘 어울리는 남자 누굴까요? 토, 토네이도같이 강렬한 남자 누굴까요? 리, 리얼 섹시한 남자 누굴까요? 아, 나라고? 네, 아, 여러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주 인상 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로 저에 대해서 이렇게 <laughs> 네, 죄송합니다.
History FM.
자, 그럼 오늘도 스토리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오늘의 백일장 장원을 뽑겠습니다. 아이디 히토링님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짝짝. 히토링님 아주 센스있게 저희 히스토리에게 힘을 주는 아주 귀여운 사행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히토링님께는요, 제가 지은 이 스토리아 사행시를 제 손글씨로 사인과 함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015-8505-0426으로 선물을 받으실 주소 문자 남겨주세요. 저는 우리 스토리아를 생각하면 이 노래가 생각납니다. 주얼리 선배님의 노래죠. 네가 참 좋아. 여러분들께도 추천해드려요. 아무래도 저희 히스토리가 스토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가 참 좋아. 이 노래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들어보세요. 네, 히스토리 백일장 한 주간 계속됩니다. 히스토리 사행시나 오늘의 일상을 짧은 시로 요 아래 남겨주시고요. 토요일 주말 코너 예고드린 대로 음성사서함 그리고 해주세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성사서함은요, 요 아래 고지처럼 015-8505-0426으로 여러분이 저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 궁금한 점 직접 음성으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해주세요는 말머리 해주세요와 함께 사연을 남기거나 방금 말씀드린 번호 015-8505-0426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드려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일을 해드립니다. 문자 주시면 여러분께 바로 연락드릴 수 있으니까 더욱 좋겠죠? 자, 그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면서 이만 저 인사드릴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